안녕하세요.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이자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저는 점점 자신감이 떨어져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이런 분들 대상으로 촬영을 해볼게요. 자, 이 자신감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? 내 스스로를 많이 사랑하고 남들한테 비추어졌을 때 당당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걸 말하죠. 그러면 이 자신감은요, 일단 나를 많이 사랑해야 돼요. 그래서 자신감이 없다 하는 분들은 첫 번째, 그동안에 내가 살면서 나의 대단했던 흔적들을 찾아보세요. 그거를 추천해드려요. 예를 들어 내가 수학시험에서 반에서 뭐 꼴등을 하고 있었는데 열심히 노력을 했더니 이십 등이 됐더라. 뭐 십 등 안에 들었더라. 이런 것도요, 성취감을 느끼면서 내가 무언가를 읽어낸 거잖아요. 그리고 또 다른 거는, 아, 나는 매일 늦잠을 자서 밤 새벽 한두 시에 자서 아침에 열한 시, 막 열두 시 거의 다 돼서 일어났어. 그러면 이게 자존감도 떨어지고 자존심도 낮아지고 뭔가 자신감도 낮아지는데 이거를 했어. 아, 나는 원래 새벽 두세 시에 자지만은 오늘부터는 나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해. 그러면은 나와의 약속을 내가 또 지킨 거잖아요. 요런 것처럼 자신감이 없는 분들을 나를 사랑할 준비를 해보세요. 나를 사랑할 준비는 나와의 약속을 지킬 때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 자신감이 떨어져 있어요. 어떻게 하면 남들한테 자신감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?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첫 번째는 나를 사랑하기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스피치적인 측면에서 목소리에 힘을 싣고 크게 하는 겁니다. 목소리를 작게 해요. 자신감 있어. 나와의 약속을 지켰어. 근데 사람들 만날 때 어, 왔어. 반가워. 이렇게 하면은 자신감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스피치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목소리는 크고 힘차게, 그리고 첫 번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을 사랑하기, 요걸 한번 행해보세요. 아시겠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짧게 촬영 한번 해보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도록 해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해요.